흙처럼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흙처럼아쉬람 여토입니다. 오늘은 집에 관한 철학적인 물음을 던지고자 합니다. 그 물음은 집이란 과연 무엇인가 입니다. 우리는 매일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단순히 물질 공간인가 아니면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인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집에서 쉬고 밥 먹고 잠자고 일하고 생활합니다. 집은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의 근본 요소이지요. 삶의 그릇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의 삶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집. 집은 과연 무엇인가? 지금부터 집에 대한 저희 생각을 생명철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집은 무엇일까요? 어떤 집이 가장 큰 집일까요? 오래전에 흙집학교 교육 중에 교육생들에게 이 질문을 드려보았더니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오더군요. 중국 북경에 있는 자금성이 가장 큰 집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마음의 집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매우 철학적인 답변이죠. 그런데 제가 드린 질문은 철학적인 질문이 아니라 일상적인 질문입니다. 즉, 건축 면적이 가장 큰 집, 규모가 가장 큰 집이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자금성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큰 집이 있습니다. 그 집은 규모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우주입니다. 우주에는 상상도 할 수 없이 많은 종류의 생명체들이 살고 있죠. 수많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 우주는 그 크기나 규모 또한 상상도 할 수 없이 큽니다. 따라서 우주가 가장 큰 집이지요.
이 우주라는 단어는 영어로 코스모스입니다. 이 코스모스를 한자식 표현으로 우주라고 번역했는데요. 아주 훌륭한 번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주라는 단어는 한자로 집우, 집주입니다. 한마디로 우주는 집이라는 뜻이죠. 집이 돼 그 규모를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큰 집입니다. 우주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또 다른 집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지구입니다. 지구도 일종의 집이죠. 지구에는 수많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습니다. 지구라는 집에서 먹고 자고 쉬고 생활하고 있죠. 그들에게는 지구가 삶의 터전이요 집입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수많은 생명체들 중에서 사람이라는 생명체도 일종의 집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몸을 한번 살펴보시면 몸에는 수많은 세포들이 살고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육십 조에서 백 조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생명체들이 존재합니다. 세포들에게는 내 몸이 그들의 집입니다. 내 몸속에서 먹고 자고 쉬고 일하고 생활하며 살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동시에 이들이 나의 몸이라는 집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세포뿐만 아니라 내 몸에는 세균을 포함한 수많은 종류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내 몸이 역시 그들의 보금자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몸을 구성하는 수많은 세포들도 각각이 집입니다. 왜냐하면 고성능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세포 속에는 세포보다 더 작은 수많은 미생물들이 그 속에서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포는 그들에게는 삶의 터전, 곧 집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가장 규모가 큰 집인 우주로부터 가장 작은 세포에 이르기까지 결국 모든 것이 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마치 나무로 만든 러시아 인형인 마트료시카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이 러시아 인형은 한꺼풀 벗기면 그것보다 작은 인형이 그 속에 들어있고 또 그 인형을 한꺼풀 벗기면 그것보다 조금 더 작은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형 안에 인형이 층층이 있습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집인 우주에서 아주 작은 집인 세포에 이르기까지 집 속에 집이 켜켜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본론에 해당하는 집에 관한 질문을 드려봅니다. 집은 무생물인가 아니면 살아있는 생명체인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는 보는 관점에 따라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집을 물질 이하도 이상도 아니라고 생각할 겁니다. 집은 당연히 생명체가 아닌 무생물이다 라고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다름 아닌 생물학적 지식입니다. 학창시절 생물 시간에 배운 지식에 의해 집이란 생물이 아니라 무생물이다. 그것은 단지 물체에 불과하다 라고 판단하고 규정하는 것이지요. 잘 아시다시피 생물학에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생물과 무생물로 양분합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기준이 있죠. 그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신진대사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둘째는 생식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셋째는 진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한 부류는 생물이고 다른 부류는 무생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생물학은 무생물과 생물을 다시 피라미드 형태로 서열화하지요. 화면에 보시면 피라미드의 가장 밑바닥에는 광물을 포함한 무생물을 두고요. 바로 그 위에 식물을 두고 식물 윗단계는 식물보다 진화된 동물을 위치시키고 동물 위에는 최고의 존재로서 인간을 정점에 배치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 중에 가장 똑똑하고 머리 좋고 유능하고 능력 있는 가장 우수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서열 일 위입니다. 그리하여 인간은 스스로 만물의 영장이라고 교만한 자기 규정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이러한 생각이 어렸을 때서부터 뼛속 깊이 의식화되어 있지요. 이러한 생물학적 생명관은 다분히 인간 중심적, 인간 우월적인 생명관입니다. 이것은 인간을 아주 교만하게 만들죠. 인간이 모든 것 중에 서열 일 위 존재라고 생각하면 인간을 떠받치고 있는 아래 것들, 즉 동물, 식물, 광물들을 단지 인간을 위한 도구적 존재로 간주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류는 이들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이용하고 착취하고 공격하고 죽이는 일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수천 년 동안 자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 지구적으로 그리하고 있지요. 이것은 분명 인간 중심의 생명관이요, 약육강식의 폭력적 생명관입니다. 이러한 생명 파괴적인 일을 오랜 세월 자행해온 결과 지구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진, 홍수, 가뭄, 화산 폭발 등 자연재해가 더욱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존층이 뻥 뚫리고 남극, 북극 빙하가 녹아내리며 미세먼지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와 같은 바이러스들까지 가세하여 더욱 전 세계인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구는 지금 총체적으로 위태로운 상태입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이 두 장의 사진은 오래전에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바티칸시티 야외 박물관에서 우연히 만난 조형물들입니다. 현재의 지구 상태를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는 무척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죠. 지구는 지금 말기암 환자 수준의 심각한 상태입니다. 지구가 이 정도로 아픈 상태인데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을 비롯한 수많은 생명체들이 과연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겠는지요? 지구라는 큰 집이 아프면 그 집에 사는 생명체들은 탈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인류는 작금의 전지구적인 생명위기의 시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를 아프게 한 장본인이 과연 누구일까요? 이러한 전지구적 생명위기의 원인은 무엇인지요? 저 하늘을 나는 새가 지구를 이렇게 아프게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저 나무들이 잘못 살아서 지구의 생명위기가 찾아온 것일까요? 아니면 바닷속의 물고기들이 지구의 생명위기를 초래한 장본인들인가요? 제 생각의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인간이 잘못 살았고 잘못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을 잘못 살게 만든 것은 무엇인지요?
잘못 산다는 것은 잘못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잘못 생각하면 누구나 예외 없이 잘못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잘못 생각하도록 만든 것, 그것은 다름 아닌 생물학적 지식에 근거한 인간 중심적인 생명관, 인간 우월적인 생명관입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인간의 잘못된 생명관 때문에 인간은 잘못 살게 되고, 인간이 잘못 살기 때문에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생명의 위기에 봉착하게 된 것이죠. 만일 인간 중심적인 생명관에 따라 인류 문명이 이대로 진행된다면 조만간 인간을 포함하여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아마 공멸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이러한 총체적인 생명위기 시대에 살면서 과연 이러한 생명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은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 그것은 생태학에서 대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생태학이란 생물학처럼 식물 또는 동물과 같은 특정 대상을 연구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생태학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생태학이란 존재하는 모든 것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생태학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개념은 관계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인드라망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각각 서로 구분되지만 본질적으로는 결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관계적 존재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모든 것은 인드라망, 즉 그물망처럼 서로 연결된 하나라는 관점이 바로 생태학적 관점입니다. 그렇다면 생태학은 왜 존재하는 모든 것의 관계를 연구하려 할까요? 관계를 연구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상생 또는 공생의 삶입니다. 생태학은 이 세계를 하나의 생명 공동체로 봅니다. 지구의 수많은 생명체들 중에서 인간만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즉 관계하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인간만 잘 먹고 잘 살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뿐만 아니라 자연의 모든 생명체들이 더불어 서로 상생하고 공생하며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리자는 것이 생태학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모든 것의 관계를 연구하는 것이죠.
이러한 생태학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생태학적 생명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생태학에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을 생명체로 간주합니다. 태양도 생명체요, 흙도 생명체요, 구름도 생명체요, 물도 생명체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명세계는 생명의 가치가 일 등, 이 등, 삼 등 순으로 서열화될 수 있는 세계가 아니라고 봅니다. 모든 생명체는 각자 고유한 생명의 존재 가치가 있고 바로 그런 점에서 모두가 대등하고 평등합니다. 개미도 먹고 살려고 애쓰고 사람도 먹고 살려고 애쓴다는 점에서는 서로 대등합니다. 개미는 개미로서의 삶의 방식이 있고 사람은 사람대로의 삶의 방식이 있을 뿐입니다. 주종의 관계가 아니라 대등한 관계, 평등한 관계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존중해주는 생명관이 바로 생태학적 생명관입니다. 이러한 생태학적 생명관을 달리 표현하면 우주적인 생명관이요, 평등한 생명관이고 상생의 생명관입니다. 방금 전에 언급했듯이 생태학은 존재하는 모든 것을 생명체로 간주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그러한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생명체란 무엇인가? 생명체에 대한 정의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생명체란 첫째, 살아있는 것, 둘째, 움직이는 것, 셋째는 에너지가 작동하는 것이라고 규정할 수 있겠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뭔가 움직인다는 것이고, 움직인다는 것은 모종의 에너지가 작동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도 생명체에 대한 이러한 정의에 동의하시는지요? 생명체를 이와 같이 규정하는 한 존재하는 모든 것은 생명체입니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모든 것은 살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체를 이와 같이 정의한다면 돌도 생명체인가? 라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 생태학적 관점에서 보면 돌도 생명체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생물학적 관점에서 보면 돌은 생명체가 아니죠. 무생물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지적했듯이 생물학적 생명관은 생명세계를 생물과 무생물로 양분화시키고 서열화시킴으로써 전 지구적인 생명위기를 야기시킨 중대한 오류를 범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인류는 생명, 생명체, 생명세계에 대한 생물학적 지식이나 관점을 벗어나서 새롭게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리라고 봅니다. 장구한 우주의 어마어마한 생명세계가 이백 년 역사에 불과한 생물학에 의해 매우 편협한 생명세계로 전락되고 왜곡되어 왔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한다고 봅니다. 편협하고 위험한 생물학적 지식으로 뼛속까지 의식화된 우리 자신의 생물학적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을 타파하지 않으면 안 되리라 봅니다. 다시 돌로 돌아오겠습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보면 돌은 생명체입니다. 왜냐하면 돌은 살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모종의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성능 현미경을 가지고 돌을 보면요, 물리 시간에 배웠듯이 돌은 물체이고 이 물체는 분자와 분자의 결합체입니다. 그런데 물리학이 발달함에 따라 분자는 다시 원자와 원자의 결합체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원자는 다시 양성자, 중성자, 전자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에너지체라는 사실이 오래전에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돌이라는 물체는 수많은 원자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에너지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에서 에너지, 즉 모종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으로 돌을 만져보면 냉기를 느끼거나 온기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돌뿐만 아니라 모든 물체에 해당됩니다. 생태학적 관점에서 보면 책상, 의자, 컴퓨터, 마이크 등 모든 것이 생명체입니다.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움직인다는 개념에 대한 우리들의 고정관념을 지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동물이나 우리 사람처럼 장소 이동을 하거나 공간 이동을 해야 움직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장소 이동을 하지 않아도 모든 것은 움직입니다. 이 세상에서 움직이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에너지체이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고유한 에너지가 끊임없이 발생하여 우주를 향해 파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이 돌도 책상도 컴퓨터도 사람도 각각 자신의 고유한 에너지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단지 움직이는 속도가 파동적으로 너무 빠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서로 에너지로 관계합니다. 즉, 상호 에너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 영향에 의해 생명이 살아나기도 하고 생명이 시들기도 합니다. 화제를 다시 집으로 돌리겠습니다. 생물학적 관점에서 보면 집은 무생물이지만 생태학적 관점에서 보면 집은 생명체입니다. 움직이기 때문이죠. 에너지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흙집도 생명체요, 콘크리트 집도 생명체입니다. 문제는 그 집에서 어떠한 에너지가 나오느냐, 이것이죠. 생명을 살리는 생기로운 에너지가 나오느냐, 아니면 생명을 시들고 병들게 하는 파괴적인 에너지가 나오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많은 과학적 데이터와 체험 사례에 의하면 전자는 흙집이요, 후자는 콘크리트 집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콘크리트 집에 살면 구 년 일찍 죽는다는 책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에너지가 끊임없이 발생되기 때문이죠. 집의 종류는 많습니다. 그 중에 어떤 집에 살 것인가? 이제 이것은 각자 선택의 문제입니다. 흙처럼 가족 여러분, 오늘은 집이란 과연 무엇인가? 라는 철학적 물음을 제기하였습니다. 집은 보는 관점에 따라 무생물이기도 하고 생명체이기도 합니다. 생물학적 관점에서는 무생물이고 생태학적 관점에서는 엄연한 생명체입니다. 끊임없이 살아 움직이는 에너지체이죠. 그런데 어떤 관점을 가지고 집을 보느냐에 따라서 어떤 집에서 살 것인가, 즉 보금자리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 우월적인 생물학적 생명관에 따라 사느냐, 아니면 존재하는 모든 것은 서로 각각 다르지만 서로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의 생명 공동체라는 생태학적 생명관을 가지고 사느냐는 역시 각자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물론 어떤 생명관으로 사느냐에 따라 각자의 삶의 세계가 달라지고 체험의 내용이 달라지겠죠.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는지요? 유익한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 오른쪽 구독 흙집을 눌러주시고요. 왼쪽 영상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